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저는 오늘도 천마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또 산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이제는 천마철도 서서히 저물어 가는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뭐 며칠은 더 산행을 할 수 있을 텐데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아직까지 천마 산행을 미루시다가 못 되신 분들 계시면 산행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요즘 천마를 찾기 위해서 이런 이제 풀숲을 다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살펴보는데 여기는 지금 천마가 하나 보여요. 하나 보이는데 홍천마가 하나가 보입니다. 보이시죠? 저 안에 빨갛게 보이시죠? 저게 이제 홍천마인데요. 제가 이제 이 자리를 천마를 채취하면서 그리 자주 하던 홍천마는 또 처음 보는데요. 대도 상당히 굵네요. 대도 굵고, 좋습니다. 대단하네요. 봐볼까요? 요새 천마들은 깊이 베긴 게 많아요. 요새 늦게 올라오는 거는. 그래도 이건 다행히 흙이 좀 부슬부슬한 편인 것 같은데요. 나무 뿌리가 엉긴 게 문제예요. 나무 뿌리가 엉기면 그러면 싹대 봐서는 뭐 천마 클 것 같습니다. 요새 또 채취하다 보면 잘 부러뜨리기도 하는데요. 그 이제 잘 부러뜨리는 게 왜냐면 깊이 베겠죠. 그것도 좀 깊이 베긴 편이에요. 많은 뭐 대단하네요. 이런 모습이 이렇게 크네. 올라오네. 좋으네요.
대물이죠. 아, 좋습니다. 싹대가 뭐 이렇게 굵고 크니까 마가 대단하네요. 좋습니다. 아주. 아, 이것도 이렇게 좋은 마를 하나 채취를 했으니까 요 금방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풀이 많이 커 있는 빡빡하게 익어 있는 이런 세간에서 발견이 됐습니다. 아, 이제 조금 전에 구강자리에 들렸던 데서는 한 7, 8개 정도 채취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꽃대가 많이 올라왔네요. 꽃대가 많이 올라왔고요. 또 이제 제가 다른 자리로 또 이동을 해서 또 살펴보고 있습니다. 이제 꽃대가 많이 올라와서 앞으로는 천마 채취 시기는 점점 짧아지죠. 그런데 천마는 길으면 3주 정도, 한 2주 이렇게 한 보름 정도 채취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시면 또 이제 뭐 꽃이 피고 이러면 그러면 마가 속이 비기 때문에, 그러기 때문에 그때는 잘 채취를 하지 않습니다. 여기네요. 아우, 저 청천마, 풀섭해. 이렇게 튼튼한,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여기도 꽃가를 하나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네요. 이게 지금 풀섭이라 잘 안 보이죠? 여기에 이렇게 튼튼한 마가 이렇게 싹 떼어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진짜 찾아내기 어렵지요. 그런데 이렇게 싹대가 쭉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서 찾아낼 수가 있는 것이죠. 이제 싹대가 크니까 뭐 마도 좀 클 걸로 생각이 드는데요. 하여튼 요즘 이제 저기 이 발견되는 것은 좀 깊이 베긴 편이에요. 또 뭐 건천에 있는 건 아주 건천에 있고요. 아, 이게 좀 깊네 생각보다.
약간 이렇게 흔들어 보는데, 아, 이게 잘못되면 부러지기 때문에 그래서 채취하기가 참 많은 나쁘죠. 아, 이거 또 꽃 같은 걸 한번 해볼까요? 아, 요거는 쉽게 나오네요. 요건 쉽게 나오는데, 아, 좀 더 주고요. 여기가, 아, 이거 마도 아주 좋아요. 아, 이거 마도 좋은데, 아, 옆에 건, 아, 나왔네요. 좋습니다. 싹 이렇게 쭉 올라왔죠. 이렇게 올라와서 두 개를 채취를 해봤는데요. 천마를 채취하던 그런 곳으로 한번 이렇게 와봤습니다. 지금 천마를 이렇게 몇 개를 찾아냈는데요. 이제 아직까지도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몇 개가 이렇게 쭉 올라온 모습이죠. 아주 보기 좋습니다. 지금 이 한 자리에서 지금 6개가 올라왔는데요. 여기 3개하고 저쪽에 3개하고 그래서 6개가 딱 올라왔죠. 아, 이런 풀숲에 있기 때문에 찾아내기가 참 쉽지는 않은데요. 아, 이런데 알들이 보셔야 된다고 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자세히 이렇게 찾아보셔야 됩니다. 하여튼 이제, 아, 요게 저는 이제 천마 채취를 하기 위해서 많이 다니니까 이제 그런데요. 우리 초보자분들이 혹시 산행을 하신다면 꽃대가 앞으로 쭉 올라올 겁니다. 그래서 꽃대가 올라왔을 때 한번 다녀보시는 것도 괜찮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천마를 찾아내기 위해서 열심히 새나다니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여기에 보니까 또 천마가 하나 보여요. 그래서 여기도 천마가 싹대가 좀 좋아 보여서 그냥 보세요. 여기는 청천마가 이렇게 올라왔는데요. 싹대가 튼튼하죠. 아주 두실합니다.
그래서 요즘 이제 채취하는 그 천마들은 아주 깊이 베겨서 채취 그때 아주 애를 먹는데요. 아무튼 제가 이것도 일단 채취를 하고 이것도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거의 이 산도 제가 잘 찾아봤습니다. 자, 이제 하산을 준비를 해볼까 하는데요. 시청자 여러분, 어떻게 보셨습니까? 혹시 잘 보셨습니까? 힐링이 되셨는지요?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